오 화. 위험한 수준으로 보여달라고 강제 요구하고 성기 손상된 경우. 악기 소리도 나지 않고 음률놀이 자료도 나와 있지 않은데 아이들이 여러 명 모여있네? 뭘 하고 있는 거지? 얘들아, 뭐 하고 있어? 동준아, 선생님과 잠깐 이야기 나누자. 송 선생님, 잠시 하진이와 함께 있어주세요. 제가 동준이와 교사실에 가서 이야기 나누고 올게요.
하진이의 잠지를 만져보고 싶어서 손을 넣었어요. 동준이가 잠지를 만져보고 싶다고 했어요. 만지도록 해주지 않으면 친구들이랑 못 놀게 한다고 했어요.
민성아, 음률 영역에서 무엇을 했니?
동준이가 비밀로 하라고 했는데요. 하진이의 잠지를 만지자고 했어요. 그런데 저는 안 했어요. 그냥 보기만 했어요. 나는 싫었는데 동준이가 하자고 했어요.
동준이가 하진이에게 친구들과 놀지 못하게 한다고 위협하고 성기 접촉을 했으니 일상적인 수준을 훨씬 넘는 수준인 거네. 빨리 원장님께 보고해야겠다. 동준이 부모님, 동준이가 음률 영역에서 하진이의 성기를 만지는 행동을 하였습니다. 면담이 필요한데 어린이집으로 와주길 부탁드립니다. 하진이 부모님, 하진이 학급 친구인 동준이가 하진이의 성기를 만지는 행동을 했습니다. 면담이 필요하니 어린이집으로 와주길 바랍니다. 신속하게 모든 내용을 분석해서 사실을 확인하고 전문가로 구성된 사례회의를 열어 유아들을 위한 자료, 상담, 교육 등의 대처와 양쪽 부모를 위한 중재안을 제시할 것입니다.